우선 포장을 하기 위한 박스를 먼저 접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을에 수확 후 선별 과정을 마치고 저온 저장된 감을 저장고에서 꺼내 작업장으로 가져옵니다. 그 후 가져온 감을 박스에 담게 되는데 이때 최종 검수를 하여 박스에 넣습니다. 지금과 같이 상품에는 이상이 없으나 포장 비닐 안에 공기가 차있는 경우는 매듭을 풀어 공기를 빼고 다시 매듭을 묶습니다. 이렇게 하여 중량에 맞게 감을 다 담게 되면 테이핑을 하여 박스 포장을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단감 개수 스티커를 붙입니다.